자, 다시 빠르게 넘어가죠. 반대편 전병선!
지금 또 주희정 선수의 절묘한 어시스트가 나왔는데요.
자, 챈들러 존슨 상대로 챈들러. 자, 챈들러 정말 스텝 잘 쓰는군요.
그렇죠.
인사이드 송창문. 이야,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아,
아, 인사이드 김일두! 주희정의 칼날 같은 패스, 김일두 마무리.
저거 속공에서 저렇게 바운스 패스가
공격 3명, 수비 3명. 왼쪽 이지훈 레이업 블락슛!
양희종 선수의 block shot이에요.
양희종! 이야, 양희종 놀랍습니다. 안양체육관입니다. 안양 KT&G 카이츠 대 창원LG 세이커스 팀 간 세 번째 맞대결 잠시 후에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안양 KT&G는 가드의 주희정, 그리고 양희종, 챈들러 존스, 황진호. 창원LG는 존슨, 크럼프, 이현민, 조상현, 이지훈 선수가 출전합니다. 8.7득점에 게임당 9개 리바운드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볼을 잡고 있는 KT&G 주희정. 다시 왼쪽 코너 shot clock 4초인데요. 자, 로페스, 존슨 블락슛! 다시 한번 잡았고, 그러나 goaltending이 됐네요.
아, goaltending이 됐는데요.
조나단존스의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존슨 선수가 예를 들어서 face guarding이나 이래서 볼을 못 잡게 해주는 게 중요하죠.
자, 챈들러. 예, 챈들러 좋습니다.
네, 오늘도 챈들러 선수가
자, 밀고 들어가죠. 블락슛! 양희종의 블락이 대단한데요.
양희종 선수의 block인데요.
예, 주희정 바운스 패스 양희종 석점 정확합니다.
네,
양희종. 감독이라기보단 뭐 친형과 같은 그런 느낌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자, 오른쪽 코너 양희종. 자, 2점짜리 정확합니다.
네, 오늘 양희종 선수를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양희종. 오호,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떤 보관을 갖고 있을지 강을준 감독. 자, 현주엽 스크린 조상현 쉽지 않습니다. 존슨 스크린 다시 한번. 자, 직접 레이업 조상현.
네, 그렇죠.
예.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이 한 1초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도 미스매치가 됐기 때문에 쉽게 이제 골하고 연결됐는데.
챈들러. 예. 현주엽. 자, 김일두 상대로 툭툭 치고 들어가죠. 현주엽 뱅크슛 정확합니다.
네.
현주엽. 현주엽의 전면 특허 같은 공격이었습니다.
그렇죠.
기승우. 자, 밀고 들어가면서 왼손 레이업 안 들어가는군요. 김일두 리바운드.
아, 오늘은 양 팀이 좀 공격 미스가 상당히 많은데 말이죠. 아, 빠르.
자, 인사이드 김일두 레이업 김일두.
네.
야, 주희정과 김일두 기가 막히군요.
엄청나게 빠르죠.
예, KT&G 육상부 맞네요.
<laughs>
예. 자, 현주엽. 자, 반대편 인사이드 크럼프 점프.
네. 그러니까 순식간에 스코어 벌어지는 것도요.
예. 자, 뒤쪽 현주엽 오른쪽 코너 가로채기죠.
아, 네.
자, 단독 찬스 주희정 레이업 주희정 주희정. 자, 안쪽 파고들면서 박지현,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예, 저거요. 아, 저게 안 들어가네요.
예. 자, 챈들러 직접 드리블 좌우 살피면서 자, 본인이 직접 골밑 성공 챈들러. 자, 21대 13. 자, 주희정. 자, 스크린 이용해서 우중간입니다. 주희정 파고들면서 직접 레이업 주희정. 참 정말 대단합니다. 크럼프 인사이드 이현민 안 들어가는군요. 자, 안전에 패스 나오죠. 김일두. 자, 직접 레이업 김일두.
지현 선수가 주희정 선수를 이제 철두철미하게 막고 있는데요.
예. 자, 황진원 밀고 들어가죠. 레이업! 황진원! 자, 더블팀 몰리고. 자, 외곽 패스 왼쪽 코너. 박규현 석점.
네.
깨끗합니다, 박규현.
박규현 선수가 3점 슛을 많이 시도는 안 하는 선수지만, 네, 그렇죠.
어시스트가 지금 4개가 남아있습니다. 1쿼터에만 어시스트 6개나 기록을 했어요. 자, 기승호 정면 석점.
네.
정확합니다, 기승호! Shot clock 8초. 다시 김일두와 1대1. 자, 포스트 밀고 들어가는 현주엽. 레이업 들어갑니다, 현주엽.
네.
전병석 선수는 덩크 왕도 한번 차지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밀고 들어가죠. 챈들러. 오, 좋습니다, 챈들러.
그렇죠. 저런 슛은 상당히 막기가 어려운 슛인데.
예, 볼 줄 곳 찾고 있다가, 자, 일단 기승호에게 전병석 상대로 기승호 페인트 존입니다. 왼손 레이업 더 좋아요. 기승호 선수 득점.
지금
기승호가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움직임 받고 있는데요. 박규현 직접 뱅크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다시 빠르게 넘어가죠. 반대편 전병석!
지금 또 주희정 선수의 절묘한 어시스트.
아니, 저는 지금 농구 중계하는 게 아니고 말이죠.
네.
무슨 육상 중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또 다시 밀고 들어가죠. 인사이드 박규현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역시 post up 할 때 더블 팀 들어가기 때문에 저렇게 커팅 플레이가 들어가게 되면은,
예. 자, 챈들러에 받고 왼쪽 코너에서 존슨 상대로. 자, 이번엔 뚫렸죠. 아, 안 들어가. tip-in 챈들러. 자, 오른쪽 현주엽 이어봤습니다. 앞선에 이현호의 수비. 자, 이지훈 선수가 교체 투입됐고 아이반 존슨 중거리 슛. 어우, 좋습니다. 아이반 존슨.
네, 그렇죠.
더블 스크린 이용해서 자, 정면 현주엽. 인사이드 아이반 존슨 paint run 드리블 골밑 들어갑니다.
네. 지금 아이반 존스가 한 타임 죽여서 했기 때문에 블락이 안 나왔.
자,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외곽 패스. 아, 지금 패스 미스. 박규현. 자, 뒤따라오던 현주엽 선수 밀고 들어가면서 뒤쪽 아이반 존슨 성공.
네. 지금 이제 LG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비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챈들러 해봤습니다. 자, 챈들러 존슨 상대로 챈들러. 자, 챈들러 정말 스텝 잘 쓰는군요.
그렇죠.
왼쪽 코너 현주엽. 자, 패스 불안하죠? 여기서 살려내네요. 가로채기. 오른쪽 주희정. 자, 챈들러에게 반대편 양희종 뱅크슛 성공! 야, 기가 막히군요, 정말.
그렇죠. 저렇게 돌아가야죠.
크럼프. 예. 자, 더블팀 몰리죠.
네, 지금 찬스죠.
반대편 크로스 패스 왼쪽 코너 박규현 석점 정확합니다.
네. 저거죠. 저렇게 움직여줘야지 반대쪽 찬스가 나.
박규현. 오른쪽 박지현 다시 인사이드 크럼프 페인트 존입니다. 크럼프 들어갑니다.
네. 그냥 앞에서 저런 커팅을 들어가는 모션을 취하기 때문에,
이제 45. 다시 오호, 미끄러져. 가로채기 기승호. 자, 오른쪽 내주고 박지현. 자, 인사이드 alley-oop 패스 인사이드 크럼프 덩크.
자, 이현호가 이거 미끄러지면서 기승호의 가로채기.
네.
어렵게 점수 만들었죠. 챈들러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자, 살려냈죠. 기승호. 자, LG 반격. 인사이드 크럼프. 다시 한번 골밑 들어갑니다.
네.
크럼프 연속 득점. 선수에게 넘겨주고 다시 이어받는 신재록. 자, shot clock 4초. 오른쪽 김일두. 왼손 레이업 김일두!
네.
챈들러 상대로 더블 팀 인사이드 송창무. 이야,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아, 인사이드 김일두! 주희정의 칼날 같은 패스 김일두 마무리.
저거 속공에서 저렇게 바운스 패스가.
크럼프 스크린 가로채기. 자, 또다시 outnumber 속공 김일두. 좌우 살펴서 오른쪽 양희종 성공. 자, post up 치고 들어가면서 페인트 존 오른쪽 열어주고 박규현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존슨 살려냈고 다시 한번 공격해 one 드리블 존슨 마무리 아이반존슨 16점째. 이현민 오른쪽 조상현에게. 자, 크럼프에게 일단 볼이 들어갔고 조나단 존스를 상대로 post up 크럼프 페이크 모션 이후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펌프 페이크 이후에 자, 외곽 아이반존슨 정면 석점 짧았고 리바운드. 아, 이번에는 KT&G로 갑니다. 주희정 빠르게 넘어가죠. 자, 주희정. 자, 여기차차 외곽 양희종에게 다시 해봤습니다. 주희정 오른쪽 신재록 인사이드 챈들러 외곽 패스 바운스 패스 좌중간 양희종 석점 석점 양희종!
네.
박규현 오른쪽 조상현 LG 공격. 자, 세 명이 몰리죠. 자, 인사이드 덩크 크럼프 18점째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조상현 선수가 혼자 놀고 있는데 말이죠. 저거는 좀 스크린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예,
전혀 스크린이 안 오기 때문에 찬스가 안 나죠.
어렵죠. 바운스 패스 크럼프 뱅크슛 성공. 크럼프. 그나마 크럼프의 득점이 이어집니다.
지금은 크럼프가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양희종 선수 오늘 활약 좋습니다. 16점째 기록을 하고요. 자, 크로스 패스. 야, 지금은 좀 좋지 않아요. 가로채기
네, 이 공격.
중요합니다. LG 이현민 레이업 이현민 성공!
네.
이현민. 자, 정면 신재록 바운스 패스 주희정. 자, 좁은 지역 파고들면서 주희정 훅슛 주희정!
네.
야, 이 상상치도 못한 그런 플레이군요. 신재록의 외곽 양희종. 자, 줄도줄도 바운스 패스. 자, 어렵게 가로채기. 자, 공격 3명 수비 3명. 왼쪽 이지훈 레이업 블락슛 양희종!
양희종 선수의 블락슛이에요.
이야, 양희종 놀랍습니다.
보기 좋네요.
네. 자, 공격권 LG 이현민 석점. 자, 트리너폴 리바운드 챈들러.
LG가 존 디펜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24초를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수비를 바꿔야죠.
김일두 석점.
네.
석점! 김일두 결정타를 날리네요. 이현민 밀고 들어가면서 오! 가로채기 어렵겠는데요.
네, 경기는 파울 작전이 안 나오기 때문에 네, 이제는 늦었죠.
네. 이현민 파울.
30초 남은 상황에서 파울 작전은 늦었죠.
예. 이현민입니다. 정면 아이반존슨 덩크. 자, 그대로 4쿼터 마지막 게임이 끝이 나네요. 72대 66으로 안양 KT&G가 오늘 경기 승리로 장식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안양 KT&G는 14승 9패가 됐고요.
네.
LG는 12승 12패, 다시 승률이 5할로 맞춰졌습니다.